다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십니까, 유주담희TV의 유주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종이접기 두 번째 시간.
다리입니다.
유! 근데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야, 너무 조용히.
유유유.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말해드렸다시피 그 댓글로 뭐 할까 결정해달라고 했는데 댓글을 안 해주시네.
네.
그래서 저희가 결정했습니다.
괜찮아요. 아, 잠깐만.
종이접기로.
나도. 죄송해요. 나 안 해봐.
두구두구두구. 오늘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하트 팔찌 접기 해보겠습니다. 먼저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어떻게 이렇게?
응, 반을.
이렇게?
얍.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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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언니 빨리 해.
잠시만.
네.
이거를
아, 정말 좋을 것 같아.
이렇게 하면 되려나? 아, 됐다 됐다.
아, 됐어.
자, 이거 보이죠? 이렇게 보이죠? 자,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또 반을 접어주세요.
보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또 펴서 반대로 반을 이렇게 접어주셨죠? 그 다음에 이거를 대문접기를 할 거예요.
대문접기?
대문접기, 대문접기, 응, 대문접기.
이게 대문접기야?
대문접기는 아주 쉬워요. 그리고 위에, 요 위에 달랑달랑거리는 거 이것만 앞으로 접어주세요.
뭐? 뭐?
자, 위만 접어줘요. 여기. 이 선에 맞춰.
여기?
위만 요 아래, 아니 위만 여기를 이렇게 접어요. 자, 이렇게 되신 분들 3초 뒤에 넘어가겠습니다.
오!
3, 2, 1, 땡!
2, 1, 0, 0 땡 해야 돼.
자, 이렇게 됐죠? 그리고 뒤돌아, 뒤돌아, 엎어!
얘들아, 아파.
뒤돌아면 이렇게. 자, 뒤돌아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엄마.
삼각꼬쿠리 이렇게 되도록 해주세요. 3초 뒤에 넘어가, 5초 뒤에 넘어가겠습니다.
엄마.
5, 4, 3, 2, 1, 땡!
엄마.
자, 이거 5초 들었는데 못하신 분은
언니, 나 못했어.
구독해주세요!
언니.
이거 못한 사람은 구독하라 그랬지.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 눌러주면 그 사람은 바보.
바보.
꼭 눌러주세요. 저희 구독자 없고 좋아요만 누르고 있어.
맞아요, 맞아요. 나뿐만 하면 안 돼요.
내가 여잔데 왜 남자 목소리로 나와? 아, 야, 퍼.
시작.
야, 퍼.
나 아파.
시작합시다. 자, 여기 한 3분의 2 정도를 뒤로 넘겨주세요. 한 그 정도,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를 있죠?
이렇게?
이거를 뒤로 이렇게.
아.
자, 이거 있죠? 이거 다 잘 보세요. 자, 이거 잘 보세요.
<laughs>
이거 있죠? 요거는 앞으로 이 정도만 접어주세요.
어?
이 정도만 접고. 자, 뒤로 와서, 이거 좀 어려워요.
어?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아니, 이걸 이렇게 접으라고.
이렇게 접어가지고, 자, 이렇게 돼. 요게 좀 중요해요. 자, 여기를 이렇게 여기 잡아주세요. 여기 주머니에 손 넣어요.
여기?
아니, 여기 주머니에 손 넣어. 이건 내가 해줄게. 자, 이거는 주머니에 손 넣었죠?
아, 내가 날래. 어떻게?
손 넣었죠? 넣었죠?
이렇게, 이렇게?
손 넣었죠? 이거를 위로, 위로, 위로 해가지고, 중지손가락으로 이거를, 요거 있죠? 요거를 내가 해줄게, 너는.
베이비 싸서.
너 조용히 해줄래? 지금 슬슬 짜증날라 그래. 제가 다미한테 너무 양보를 해줘가지고 제가 태권도 검은띠입니다. 네네. 네.
난 태권도 빨간색인데.
네. 죄송합니다. 야, 넌 태권도 안 다니잖아.
언니도 태권도 안 다니잖아.
뭔 소리야, 나 다니는데.
무슨 소리야?
자, 이거를 위로, 위로, 이렇게, 위로, 이렇게.
나 다니는데. 어떻게?
이거를 위로 이렇게, 이렇게. 요걸 이렇게 올려서.
언니가 해주는 것 같아, 왠지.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아닌데? 자, 이거 이렇게 되신 분들 손 들어주세요. 네네네네네. 막, 손 마구 들걸, 그냥. 막 들걸, 손.
맞아.
손 막 들걸. 자, 이렇게 되신 분들, 뒤.
맞아.
자, 이거를 뒤 돌아. 자, 아니, 뒤 돌지 마요.
이거
자, 이 상태로 이거를 이걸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거 이렇게 됐죠. 이렇게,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아니, 마이. 아, 진짜 답답하네. 이렇게 접으시면 이렇게
영상 찍고 있잖아.
이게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돼요.
지금.
여기. 아니. 아니네. 이걸 요걸로 이렇게 반대로 접어야 되네. 깜빡깜빡. 아, 이게 무슨 지경이야. 저희가 오늘 제 생일, 아, 맞다. 저번 시간에 제가 제 이름 또는 제 이름, 제 나이 퀴즈 정답 알려드릴게요.
뭐지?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니, 이렇게요?
응, 두구두구두구. 제 이름은 이유주 8세입니다. 제 동생은 이담이 5세, 6세입니다. 아니, 저는 9세이고 이유주입니다. 저희 동생은 6살이고 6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3살 차이가 나는 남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됐지? 이렇게 접죠. 됐죠, 됐죠. 여기 뒤 돌아보세요. 자, 이거를 이렇게 됐죠.
응.
뒤 돌아요.
네.
그리고 이거를 계속 앞으로,
네. 바로.
아니, 앞으로 해가지고 이걸 계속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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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아, 아니다. 거꾸로. 나 정신 왜 이래. 유지야?
이렇게?
응, 뒤로 이렇게 계속, 계속, 계속 하트가 보일 때까지. 자, 이걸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바로바로 하트 팔찌.
하트 팔찌 완성! 예, 이 상태로 팔 이렇게 감아주시면 완성! 완성, 완성!
뭐라고 했지? 뭐라고 했지?
제가 추가로
뭐라고 했지? 뭐라고 했지?
아주 쉬운 개구리 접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기다려봐.
응. 언니 이거야?
응, 그렇게 접으면 하트 팔찌 완성! 성. 자, 제가 추가로 개구리 만드는 법 알려준다 그랬잖아요. 자, 저는 나쁜 개구리를 만들겠습니다.
왜?
나쁜 개구리가 좋아서. 나쁜 개구리야, 나와라. 나쁜 개구리.
나도 펜.
넌 나쁜 개구리 할 거야?
응.
그래, 그럼 빨간색으로 해. 자, 이렇게 펜이 준비가 빨간색이나 검은색, 무슨 색이든 상관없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색. 자, 먼저 원하는 색이 뒤로 나 보이게 이렇게 4등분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딱지 모양으로 이걸 네모로 접어주세요.
뭐라고?
이거 이렇게 접어줘. 자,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설명 못 들었어.
그리고 그래, 내가 해줄게. 이 바보.
나 설명 못 들었.
이런 똥!
이런 똥?
이런 개똥 같은 놈.
이런 똥?
이런 똥.
이런 똥?
이런 똥.
알겠어. 아빠는 조용히 하고 있어. 네 영상 찍을 때까지.
자, 이걸 됐죠? 이렇게 됐죠?
응. 엄마. 이상해.
추가라서 제가 아주 디테일하게는 몰라요. 자, 이거를 이렇게 여기를 계속 이렇게 이렇게.
응. 아, 안 보이잖아.
자, 이거를 아주 3분의 2 정도만 이렇게 3분의 1 정도만 이렇게 올렸죠.
이렇게?
그리고 뒤집어 보세요.
언니 때문에 자꾸 안 보여.
그리고 여기를 뒷부분을 찢어주세요. 그리고
왜?
앞부분이 됐어요. 여긴 꼬리가 됐고.
여기 찢어?
자, 이거 뒷부분만 찢어. 이건 원래 꼬리가 없어가지고 개구리는 여기가 앞이 될 거야. 그리고 이 엉덩이, 이 꼬리가 있는 부분, 엉덩이를 살짝 눌러주세요. 그럼 앞으로 가요. 봐봐요.
언니, 어떻게 했지?
봐봐요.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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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이렇게 했나? 요리?
맞았어. 이렇게 맞아. 자, 이렇게 됐으면 눈을 그려줘야죠. 더 먼저 빨간색 아주 아름다운 눈을 그려줄게요. 나쁜 개구리라고 했는데 왜 예쁜 개구리? 아, 짚었어. 필요하다. 피, 피, 피. 피났어요. 피피 아파요. 없어.
자, 이렇게 눈을 그려주겠습니다. 눈을 전 짝짝이 눈으로 할 거예요. 왜 짝짝이냐고요? 제가 짝짝이 좋아해가지고. 저희 아빠는 찍찍이. 저희 아빠 이름, 이번엔 저희 엄마, 저희 아빠, 또
난 여자야.
저희 엄마의 이름, 아빠의 이름 퀴즈. 우리 엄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또 우리 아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다음 시간에 정답 공개되고 다음 시간에 또 퀴즈가 내면 그 다다음 시간에 퀴즈를 맞추면 되겠습니다.
언니 이렇게 그리는 거야?
그럼
안 보일 수도 있는.
끝나졌어. 짠짠짠짠짠짠. 그럼 여러분들 안녕이라고 할 줄 알았죠. 저는 이렇게 오늘 영상은 좀 늦게 끝나는 것 같다.
늦게 끝난 거야.
짠짠짠짠. 그 1탄 때는 우리가 크리에이트, 너 이 그려.
언니 근데 이분 없어 왜?
크리에이터로서 정말 잘 될 거라는 의식으로 해왔는데 크리에이터입니다.
이담이.
저는 구독자 10만 10명이 되면 저는 결심할 거예요.
맞아요. 네.
여러분들은 제가 어떻게 해서든 해가지고 종이접기 말고 제가 만든 의자, 블록으로 만든 의자 책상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착하고
그 절대로 구독자 10명 될 때까지 안 부실 거예요. 부시면
빨리 좀 얘기해.
그거 부시면 다시 만들어야죠. 네네. 네. 하나 안 만들어? 자, 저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름도 써줘야죠.
너무 어디다?
자, 이걸 이렇게 썼죠.
짠.
요죠. 자, 이렇게 야, 너 때문에 안 보이잖아. 이유주, 자, 이렇게 썼습니다. 이거 제 이름이에요. 아빠!
언니 머리카락 접어.
내 이름 이유주 맞지? 보세요. 확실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개구리랑 또 하트 팔찌.
확실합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두 개 접어보았는데
응. 어디 있지? 여기다.
오늘은 15분 안에 끝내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댓글에 악플이라도 달리면 유튜브 그만하겠습니다.
10, 8, 9, 11, 11. 맞아요.
진짜요. 그리고 저희가 유튜브 올리는 요일이 매주 토요일 저녁일 수도 있고 아침일 수도 있고 점심일 수도 있어요.
맞아요.
대부분 저녁이나 아침. 그러면 저희는 저희는 매주 토요일 저녁 7시, 8시쯤 방영이 될 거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안녕 이라고 할 줄 알았죠? 다시 한번.
안녕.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데미야, 너 이걸 왜 했어?
구독과 좋아요. 머리가 자꾸.
<laughs> 보여줘봐, 보여줘봐. <laughs> 아, 이거 왜 했냐고 이거. 아야, 아야 아파.
아, 머리카락이 나와서, 머리카락이 자꾸 나와서 그래.
여기 쏟아졌어. 야, 보세요. 제 발에 무좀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엄청 커요.
우와, 더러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으악, 내 눈! 내 눈!
네.
<laughs>
No.
마지막에 머가리 한번 갖고, 머가리 한번 책상에 박고 끝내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머가리 박고 안녕! 넌 안 박아?
아야.
그건 진짜 안녕!
안녕.